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심리학 박사 권영찬 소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가수 황영웅님 소식 너무나 많습니다. 어제 다시 한번 산양삼 광고 모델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콘지기님이 떡밥을 보내왔습니다. 우리 황영웅님 연습하는 모습을 보내왔는데요. 공지 왔어요, 왔어. 약속의 떡밥이 왔어요. 어젯밤 여덟 시 사십구 분에 올려줬습니다. 안녕하세요. 또다시 콘지기입니다. 근데 오늘 우리 파람들 가수님 떡밥에 배 터지시는 거 아닙니까? 보기만 해도 건강해지는 것 같은 가수님의 홍삼 광고를 저도 하염없이 들여다보니까 이쯤이면 광고 사진은 소화가 되었을 것 같아서 더 늦기 전에 콘지기의 떡밥을 올려드립니다. 여러분께서 오매불망 콘지기에 요청하셨던 가수님의 연습 영상이고요. 여러분께서 뜨겁게 열광해 주셨던 지난 시즌 등짝 라이브에 이어 이번에는 팔뚝 라이브 되시겠습니다. 역시나 보정은 일도 없는 생 라이브이고요. 짧은 영상이지만 여러분께 감동을 전하기에는 결코 부족하지 않은 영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곡 모두 가수님께서 한 번도 보여주지 않았던 곡들이라 더욱더 이번 콘서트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후훗! 그럼 여러분 가수님의 전완근에 뿜어져 나오는 감동의 라이브와 함께 하시죠. 영상 보실 때 주의사항, 왜 이렇게 짧냐? 금지. 얼굴 보여줘라. 금지. 왔어요 왔어 약속의 떡밥. 첫 번째 곡은 이십육 초짜리입니다.
깊은 밤이 오기 전에 나를 머물게 해주오. 그녀의 하얀 볼이 빨갛게 보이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 곡은 이십일 초짜리인데요. 두 번째 영상은 전체 화면을 보시면 가수님이 잘리지 않습니다. 아차차, 그리고 지난번 콘지기의 퀴즈 이벤트 당첨자분들은요, 각 지역의 공연장의 매표소 부스에서 닉네임을 말씀하시고 선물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부정 수령을 방지하기 위해 현장에서 간단한 본인 확인 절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공연에 참석 못하시는 분들 역시 첫 공연 이후에 우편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영상 한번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대여 변치마오. 그대여 변치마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영웅이가 부산에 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니, 제가 옆 동네 울산 출신이다 보니까 어, 부산에 오니까 좀 마음이 조금 더 편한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조금 좀 큰일 난 것 같아. 오늘 좀 사투리가 좀 많이 날 것 같아요. 네? 괜찮아요. 아니, 혹시 다른 지역에서 오신 분들은 이게 또 잘 못 알아들으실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나마 모르시겠다 싶으면은 그 옆 사람한테 한번 여쭤보세요. 아시겠지? 어, 오늘은 저도 저를 조금 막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또 지난주에 첫 콘서트를 조금 마치고 사실 이제 오늘 이렇게 짠 얼굴인데 음, 이상하네. 어. <laughs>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이상하게 좀 마음이 싱숭생숭하고 조금 빨리 주말이 왔으면 좋겠는데 하면서도 또 안 왔으면 좋겠고 좀 그렇더라고요. 뭐 그 이유를 뭐 아시겠죠?
네.
왜냐면 또 바로 오늘이 또 저의 첫 번째 콘서트 겨울 우리 함께 마지막 날입니다. 네. 저도 슬퍼요. 알았어요. 아니, 일단 알았어요. 일단 뭐 그런 거는 뭐 중요한 얘기나 뭐 뒤에 뭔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너무 아주 성분 하면 안 돼. 안 돼요? 자, 혹시 오늘 황영웅 콘서트에 처음 오신 분 있으신가요? 시월의 어느 가을밤 허름한 선술집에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영웅이가 부산에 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니, 제가 옆 동네 울산 출신이다 보니까 어, 부산에 오니까 좀 마음이 조금 더 편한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조금 좀 큰일 난 것 같아. 오늘 좀 사투리가 좀 많이 날 것 같아가. 네? 괜찮아요. 아니, 혹시 다른 지역에서 오신 분들은 이게 또 잘 못 알아들으실 수도 있잖아요, 그죠? 뭐라고 모르시겠다 싶으면은 그 옆 사람한테 한번 여쭤보세요. 아시겠지? 아, 오늘은 저도 저를 조금 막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또 지난주에 인천 콘서트를 조금 마치고 사실 이제 오늘 이렇게 짠 얼굴인데 좀 이상하네. 어. <laughs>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사람이 좀 마음이 싱숭생숭하고 조금 빨리 주말이 왔으면 좋겠는데 하면서도 또 안 왔으면 좋겠고 좀 그렇더라고요. 뭐 그 이유를 뭐 아시겠죠?
네.
왜냐면 또 바로 오늘이 또 저의 첫 번째 콘서트 겨울 우리 함께 마지막 날입니다. 네. 저도 슬퍼요. 알았어요. 아니, 일단 알았어요. 일단 뭐 그런 거는 뭐 중요한 얘기나 뭐 뒤에 뭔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어, 지금 하면 안 돼. 안 돼요? 자, 혹시 오늘 황영웅 콘서트에 처음 오신 분 있으신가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영웅이가 부산에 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니, 제가 옆 동네 울산 출신이다 보니까 어, 부산에 오니까 좀 마음이 조금 더 편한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조금 좀 큰일 난 것 같아. 오늘 좀 사투리가 좀 많이 날 것 같아가. 네?
괜찮아요. 아니 혹시 다른 지역에서 오신 분들은 이게 또 잘 못 알아들으실 수도 있잖아요, 그죠? 보라마 모르시겠다 싶으면은 그 옆 사람한테 한번 여쭤보세요. 아시겠지? 어, 오늘은 저도 저를 조금 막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또 지난주에 인천 콘서트를 조금 마치고 사실 이제 오늘 이제 혼자 살고 있네. 음, 이상하네. 어. <laughs> 그러니까 이게 왜 이러냐면 이게 사람이 또 마음이 싱숭생숭하고 조금 빨리 주말이 왔으면 좋겠는데 하면서도 또 안 왔으면 좋겠고 좀 그렇더라고요. 뭐 그 이유를 뭐 아시겠죠?
네.
왜냐면 또 바로 오늘이 또 저의 첫 번째 콘서트 겨울 우리 함께 마지막 날입니다. 네. 저도 슬퍼요. 알았어요. 아니 일단 알았어요. 일단 뭐 그런 거는 뭐 중요한 얘기나 뭐 뒤에 뭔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어, 지금은 하면 안 돼. 안 돼요? 자, 혹시 오늘 황영웅 콘서트에 처음 오신 분?